쿠바의 국가주석이 지금 누구냐면은 쿠바 공산당 중앙위원회 제일 비서인 미겔 디아스카넬이라는 분인데요. 이거는 국가 테러다. 뭐 미국한테 막 도발을 막 했어요. 미국의 조치를 군사적 공격, 침략으로 규정을 하고 베네수엘라의 델시 로드리게스를 지지하겠다. 델시 로드리게스는 근데 차베스 마두로 체제의 핵심 인사잖아요. 지금은 이제 마두로가 없으니까 권한대행으로 지금 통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아주 강하게 입장을 표명을 했어요. 이 사람도 마두로 체포를 강하게 비판했다. 돌려달라. 막 이제 이랬거든요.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 그랬냐면, 야, 협력하지 않으면 너 마두로보다 더 큰 대가를 치를 수 있어. 그게 깔린 게 뭐냐면 베네수엘라와 그 정권을 다 범죄에 가담한 범죄 국가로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너도 그 중에 일원 아니야. 넌 차베스 때부터 마두로보다 더 큰 대가를 치를 수 있어. 그랬더니 그 다음에 공식 성명에는 뭐라고 했냐. 델시 로드리게스가 미국과의 협력 대화의 가능성을 공개적으로 이제 언급하면서 협력하겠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근데 갑자기 쿠바 대통령은 벙찌는 거죠. 델시 로드리게스를 난 지지합니다. 그랬는데 델시 로드리게스는 트럼프 오빠한테 내 모든 충성을 다할게요. 이렇게 이제 나온 거죠.